안녕하세요. 이번에는 Q&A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 옛날부터 이제 사진 찍는 걸 좋아하고 학교 다닐 때 이제 좀 심심하기도 했고 가족한테 제가 이렇게 지낸다? 뭐 이런 걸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창의성이 좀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채널 이름이 안 떠오르는 거예요. 제 이름 가지고 생각해봤는데 유라라는 유튜브가 꽤 있더라고요. 그 아이돌도 있고 제 이름을 독일어 발음으로 쓰면 이제 JURA거든요. 그거를 독일어로 읽으면 유라인데 이제 영어로 읽으면 주라여가지고 주라의 독일 로그로 했습니다. 별 큰 뜻은 없어요. 근데 채널 이름이 막 이렇게 엄청 마음에 들진 않아가지고 언젠가 바꿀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저희 가족, 이제 마티 가족 다 물어보지는 않았어요. 근데 유튜브를 하는 거 아니까 찍으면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더라고요. 마티한테 물어봤죠. 어머니, 아버님 올려도 돼? 그러니까 아, 올려도 돼, 올려도 돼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올리면은 마티가 시부모님한테 보내주고 시부모님은 막 이렇게 따봉 보내주시고, 그러니까 별로 신경 안 쓰셨어요. 리나 그 100일 잔치 때는 친척들이 다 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시어머니한테 이거 파티하기 전에 친척들한테 동영상 찍어도 되냐 물어봐야 하지 않을까 하니까 그냥 찍고 그냥 올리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찍어서 올렸고 <laughs> 친척 동생들도 별말 없고 저한테 이제 일요일마다 영상 보고 있다 이렇게 말해주더라고요. 근데 독일은 이제 어린애들 얼굴 올리는 걸 되게 조심스러워해요. 그래가지고 리나 친척 언니 오빠들 4명은 이제 다 가립니다. 편집하는 게 더 재밌어졌어요. 완전 초기 때는 저희의 일상이었잖아요, 영상이. 저희 가족, 엄마, 아빠, 동생, 그리고 마티만 딱 알았는데 조회수가 막 100몇, 200몇이 나오는 거예요. 전 그것도 너무 신기했거든요. 누가 <laughs> 도대체 누가 내 영상을 보는 거지? 전에는 몇 달에 하나씩 올렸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더 봐주시니까 신기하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니까 재밌어가지고 더 열심히 편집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아마 방송이 취소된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코로나 관련이었어가지고 아마 계속 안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티와의 첫 만남. 일단 마티는 이제 이렇게 대놓고 카메라 앞에 있는 거를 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마티에 대한 질문은 제가 이따 가가지고 <laughs> 자연스럽게 물어볼 거고, 첫 만남 썰 같은 거는 제가 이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유튜버가 있나요? 혼자 이렇게 어떻게 만나나 <laughs> 설명하는? 근데 뭐 싫다니까 어쩔 수 없고. 대신에 이제 어제 저녁에 이래서 너가 나한테 관심 가졌다고? 이러면서 이제 확인을 했어요. 십 몇 년이 지났으니까 가물가물하거든요. 첫 만남에 대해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둘이 얘기하는 거나 다름없다. 그렇습니다. 일단 이제 제가 교환학생을 갔잖아요. 저희 과에서 이제 한 명 남자애도 같이 왔는데 이제 그 친구랑 막 뮌헨 그때 옥토버 페스트를 했거든요. 그래서 옥토버 페스트를 같이 놀러 갔어요. 근데 그때 기차값을 싼 거 한다고 아침 7시에 갔나? 근데 6시간, 7시간을 걸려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갔는데 사람들은 이미 취하고 막 너무 정신이 없는 거예요. 밖에서 맥주 한 잔씩 사 먹고 왔나? 아무튼 뭐만 사 먹고 왔어요. 한두 시간 놀다가 다시 이제 기숙사로 돌아오는데 또 7시간이 돌아오니까 밤 10시가 된 거예요. 뭐 한 것도 없이 기차만 탔죠. 그리고 나서 이제 딱 와가지고 이제 기숙사 가려고 그러는데 친하게 지내던 멕시코, 스페인 친구들이 하우스 파티 갈 건데 갈래? 이러는 거예요. 근데 기차 하루 종일 탔으니까 너무 피곤했거든요. 약간 이제 초반이니까, 교환학생 초반이니까 외국 애들이랑 친해져야 된다. 영어를 늘려야 된다. 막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가기 싫었는데 그 한국 남자애도 가자고 해가지고 거길 가게 됐어요. 근데 갔다가 이제 마티를 만난 거죠. 그 하우스 파티도 엄청 거창한 거 아니고 그 교환학생 온 친구들을 도와주는 독일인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독일인 친구 집에서 그냥 우리끼리 놀자 해가지고 그 독일 도와주는 친구의 친구의 친구였어요, 마티는. 그래서 얘도 하우스 파티 하니까 가자 이래가지고 열 몇 명 정도 왔죠. 이게 이제 <laughs> 처음 만남 사진이에요. 아무튼 여기서 저는 이제 마티를 보고 그냥 귀엽다 이렇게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걔네가 다 놀고 클럽을 간다고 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아, 나는 이제 피곤해서 가겠다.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된다 이러고 저는 간다 그랬거든요. 마티를 그걸 엄청 마음에 들어 했으면 거기서 버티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 거죠. 아무튼 그때 이제 귀엽다 이렇게 생각은 했었어요. 클럽 간다 뭐 이런 얘기 하면서 마티 이제 그때 담배 필 때니까 담배를 핀다고 서 있었어요. 저보고 너도 담배 필래? 이랬는데 그거를 받아가지고 막 피는 척을 그냥 하고 뭐 피는 척을 하고 뭐 이렇게 했다 그랬나? 뭐 이렇게 했대요. 그 <laughs> 모습이 귀여워 보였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뭐 그렇게 관심을 가졌대요. 그렇게 해서 이제 서로 약간 호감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하우스 파티한 친구가 이 사진을 이게 태그를 다 한 거예요. 친구 신청을 걸었죠. 근데 이제 마티가 친구 신청을 받으면서 저한테 이제 바로 말을 거는 거예요. 채팅을. 뭐 하냐 뭐 이러면서. 근데 웃긴 게 이제 마티 기억에는 제가 먼저 말을 걸었대요. 그래가지고 연애 시절에 그 몇 년치 <laughs> 페이스북을 다 뒤져가지고 알아냈잖아요. 이거 빠는 마티가 말 걸었잖아요. 이제 마티가 페이스북에서 먼저 말을 걸고 뭐 하냐 뭐 이렇게 하면서 점점 이제 썸을 타기 시작한 거죠. 저는 이제 기숙사니까 바로 학교 앞에 살았거든요. 공강 있으면 커피 마실래 해가지고 만나서 커피 마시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만났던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뭐 알잖아요. 외국 애들은 뭐 사귀는데 오래 걸린다, 뭐 사귀자라고 이렇게 말을 안 한다. 근데 그 당시에는 그렇게 잘 몰랐어요. 근데 2달을 그냥 이렇게 만나는데 아무 말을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말했죠. <laughs> 남자친구가 되어줄래? 마티가 이제 당황하면서 <laughs> yes라고 할 수도 없고 no라고도 할 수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뭐 좋은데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는 이제 일단 no로 들리잖아요. 그래서 알았어. 자존심 상해가지고 그러다가 그냥 온 김에 뭐 친구도 사귀고 영어나 열심히 하자 해가지고 그냥 뭐 잘 지냈어요. 그리고 한 두세 달 뒤인가? 자기 친구한테 저를 이제 여자친구라고 소개하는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외국 애들은 금방금방 이제 부모님들 만나니까 이제 시부모님을 그때 이제 몇 번 만났죠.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한국에 갔는데 부모님한테 말을 안 했어요. 왜냐면은 뭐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어차피 남친을 만나러 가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제 마티가 자기는 이제 부모님을 보여줬으니까 저희 부모님을 보여주길 바라나 봐요. 그러니까 영상통화라도. 자꾸 저희 부모님 얘기를 하길래 알았다, 보여주겠다. 그리고 이제 아빠한테는 아빠 나 영어 공부 지금 하는 쪽인데 hi 한 번만 해줘. 아빠가 hi를 해줬습니다. 그때 이제 아빠가 안녕을 하고 아빠는 알았을까요? 그때? 그리고 나서 몇 달 뒤에 마티가 이제 한국 처음 놀러 오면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서로 좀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사랑에 미쳐가지고 <laughs> 독일에서 공부를 시작하게 된 거죠. 그때도 이제 학교를 들어가겠다 확실히 뭐 입학 증명서 그걸 받고 간 것도 아니에요. 무작정 가서 뭐 학교 지원서 넣고 그랬죠. 저는 이제 시부모님 집에 살았고 마티는 기숙사에 살았어요. 그래서 이제 마티가 주말마다 오거나 제가 뭐 평일에 놀러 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하고 마티 박사 하면서부터 이제 같이 살고 이제 결혼하고 이제 여기까지 온 거죠. 저는 88, 마티는 89년생입니다. 많이 많이 차이는 안 나고 그냥 몇 개월 동생? 개그 코드 안 맞아요. 근데 안 맞는다 뭐 이런 말 하면 마티가 서운해합니다.
좋았던 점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아, 새로운 뭐 문화 경험을 했다? 뭐 독일 사람들은 어떻게 살고 이런 걸 더 가까이서 직접적으로 볼 수 있었죠. 그리고 어려웠던 점은 이제 장거리니까 그게 제일 어려웠죠. 1년 정도 안 본 적도 있어요. 결정적인 한 방은 없었고, 근데 이제 오래 만났는데도 저는 이제 되게 막 결혼 생각이 그렇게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그렇게 됐죠. 그리고 마티가 이제 되게 엄청 아침형 인간이거든요. 저는 완전 올빼미 스타일. 그래가지고 그게 되게 성실해 보이고 좋아 보였어요. 술, 담배 안 하고 성실하고 그러니까 그냥 굶어 죽이진 않겠다? 뭐 이런 <laughs> 생각을 했죠. 프로포즈는 이제 집에서 사진, 뭐 옛날 사진들 이런 거 뽑아놓고. 근데 이제 저는 알았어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워낙 막 뭐 마티가 선물 준 걸 다 안 하고 하니까 까다로운 걸 아니까 반지도 직접 골랐거든요. 그래서 언젠간 하겠다 했는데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뭐 준비를 한 거죠. 독일어로 합니다. 연애하면 언어가 는다 그러잖아요. 제 생각은 중급 정도까지는 늘어요. 언어가 빨리. 근데 그 중급 이상은 자기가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이제 저는 공부를 안 해요. 거의 공부를 안 하니까 약간 거기서 머물러 있는 거죠. 그냥 이제 마티가 제 독일어를 더 잘 이해하게 됐어요. 개떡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마티는 잘 알아듣습니다. 옛날에 이제 시부모님한테 물어봤던 것 같아요. 한국인이라 그랬을 때 어떻게 생각 들었어요? 그러니까 별 생각 없으셨다고 뭐. 좋다는데 뭘 어떻게 약간 이런 느낌? 저희 부모님도 좋다는데 뭘 어떻게 약간 이런 느낌? 제 키는 170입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큰 키지만 어머님도 저보다 크시고 형수님도 저보다 크셔가지고 미니미 됐어요. 미니미. 제 MBTI는 ESTJ고 마티는 ENFJ입니다. 좋아하는 브랜드는 이제 아르케, 코스, 르메르 약간 이런 거는 단정한 스타일? 단정한 스타일 좋아합니다. 근데 또 제가 이제 한 브랜드만 엄청 사는 건 아니고 두루두루 이제 다 구경하고 사는 것 같아요. 패턴 들어가고 아니면 색깔 화려한 거 뭐 이런 것도 좋아합니다. 평소 스타일은 약간 추리닝 이런 거, 편한 옷, 후드 이런 거 좋아해요. 처음에 이제 독일 온 거는 제가 고등학교 때 독일 올 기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방학에 2주 동안 이제 가서 여행도 하고 이제 홈스테이도 하고 그랬는데 저녁에 돌아다니면서 Gute Nacht 이러면은 사람들이 Gute Nacht 받아준대 이렇게 막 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지나가는 사람은 이제 Gute Nacht, Gute Nacht 이러고 지나갔거든요. 사람들이 진짜 다 Gute Nacht 이러고 인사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게 되게 신기했죠. 그때 여행이 이제 되게 독일에 대한 이미지가 되게 긍정적이었어요. 한국에서 취업 잘 되려면은 뭐 교환학생 이런 거 다 한 번씩 해야 된다 해가지고 가려고 했죠. 저희 과에서 갈 수 있는 게 독일이랑 스웨덴이었어요. 북유럽은 이제 워낙 물가가 비싸다 그러니까 독일로 결정을 하게 됐죠. 고등학교 때는 이과였는데 건축 이런 쪽으로 가고 싶었어요. 수능을 이제 망쳐가지고 외식산업과를 갔고 편입은 이제 의상 디자인과를 했어요. 근데 의상 디자인과가 예술 쪽이 아니고 이과 쪽이에요. 생활과학대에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이제 의상 디자인 전공으로 독일 교환학생을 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한국 와가지고 졸업하고 처음에는 이제 그 의류 쪽에 석사를 하려고 하다가 석사는 이제 거의 독일어로 해야 되죠. 이제 독일도 똑같은 거예요. 의류 쪽 이제 박봉이고 그러다가 이제 컴퓨터 언어학은 영어로 수업을 한다고 해가지고 미래를 이제 생각해서 IT 쪽은 이제 취업이 잘 되니까 의료 쪽보다 그래서 이제 컴퓨터 언어학 전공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교환학생 갈 때는 이제 독일어를 전혀 못했고 제2 외국어긴 했지만 뭐 Ich liebe dich, Guten Tag 이런 건 알았지만 잘 못했어요. 교환학생 1년 있으면서도 독일어를 배웠지만 잘 못했어요. <laughs> 영어도 뭐 그렇게 엄청 잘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저는 완전 이제 공대 쪽 머리고 언어 감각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는 <laughs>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잘하는 편은 아닙니다. 정규직은 아니고 이제 벤츠에서 학생 때 1년 반 동안 일을 했습니다. Werkstudent라고 일주일에 이제 20시간씩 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휴직 중이 아니라 무직이고 육아 중입니다. 형수님이 이제 벤츠 다니시거든요. 첫째 임신하고 나서 이제 휴직을 하셨고 아이를 4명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한 10년 정도 육아휴직을 했습니다. 아이 한 명당 3년을 육아휴직할 수 있고요. 이제 작년 10월부터 이제 다시 일을 하십니다. 육아휴직 끝나면 이제 엄마들이 일을 하러 가는데 풀타임으로 하는 엄마는 거의 없습니다. 유치원 이제 오전에 보내고 오전에만 일하는 엄마들이 대부분이에요. 일은 하고 싶은데 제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어요. IT 쪽은 제가 하고 싶은 일보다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처음에 벤츠 붙었을 때도 나를 왜? 이렇게 <laughs> 생각했어요. 그때 나이가 만 30이었어요. 근데 만 30에 학사를 다시 하는 외국인을 왜 뽑지? <laughs> 마티도 이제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쉽게 될 줄 몰랐다? 이력서도 그렇게 많이 넣은 것도 아니에요. 10개 정도 넣었나? 근데 이제 벤츠가 돼버린 거죠. 오히려 뭐 중소기업은 또 떨어지고 그랬어요. 이게 성적이 뭐 엄청 좋은 것도 아니고 뭐 무슨 특별한 경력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일단 제 프로필이 의상 디자인을 했다가 IT를 한다고 이러니까 되게 이걸 되게 흥미롭게 봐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래서 인터뷰 기회를 많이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엔 독일에서도 이제 한국보다는 쉽게 구할 수 있다. 한국에서 30살에 그때 이제 만 30이니까 31, 32살이잖아요. 인턴 기회를 그렇게 쉽게 잡을까? 이력서 10개를 넣어서 그럼 생각해보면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독일도 쉽진 않죠. 그래도 이제 한국보다는 쉽게 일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전부터 이제 사진 찍는 걸 좋아하고 싸이월드 시절부터 이제 어도비 막 독학하고 이랬거든요. 그게 조금씩 쌓여가지고 지금 괜찮아 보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때는 이제 막 턱 깎고 막 피부 여드름 없애고 이렇게 되게 그냥 예뻐 보이기 위해서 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걸 기반으로 제가 이제 포토샵 뭐 하고 이거 뭐야 영상 편집하고 이러니까 정말 뭐라도 배우면 어디에 쓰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마티한테 몇 가지 물어보러 가겠습니다. 질문 있습니다.
네. Studiert habe ich Maschinenbau, Produktmanager im Bereich Battery Testing. Im Jahr 2015, wo ich den Master gemacht habe, habe ich Koreanisch schreiben und lesen gelernt. Letzteres, Jura hat mich überzeugt. So das gesamte Erscheinungsbild, die freundliche, nette Art, schön war sie.
알죠.
<laughs> Beziehungsweise ist sie noch.
<laughs> 그렇답니다. 가장 좋아하는 한국말이 뭐예요?
한국말이요.
네?
네.
<laughs> 리나가 제일 좋아하는 한국말 뭐예요? 한국말?
한국말.
어. 한국말 해보세요, 리나. 리나 한국말.
한국말.
응.
할머니.
할머니? <laughs> 특별히 한 건 없어요. 그냥 잘 자고 잘 먹고 뭐 영화 범죄도시도 보고 그랬습니다. 가끔 열 받으면은 이제 열 안 받으려고 좋은 게 좋은 거다 막 이렇게 생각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석류 제일 좋아합니다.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블루베리를 좋아했는데 지금은 블루베리를 아예 뱉습니다. 먹지도 않아요.
이 질문이 되게 귀엽지 않나요? 리나가 다 먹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만큼을 기본으로 주고 맛없으면 잘 안 먹어요. 맛없거나 점심에 줬던 걸 저녁 또 주면 안 먹어요. 그러니까 아예 그러니까 그 맛이 별로여서 안 먹는 거는 안 먹는 거고, 맛있다 그러면은 그만큼 먹고 그만큼보다 더 먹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티는 항상 밥을 먹고 후식, 리나 후식을 주기 때문에 후식도 막 요거트 이런 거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많이 먹는 편은 맞는 것 같아요. 점점 이제 엄마 마음대로 입히기가 힘들다는데 리나는 약간 벌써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패션의 감각보다는 뭐 주머니 있는 옷을 입고 싶어가지고 주머니 주머니 뭐 이런다든가, 제가 청바지를 입었으면은 자기도 청바지 입겠다고 그런 식으로 이제 옷을 고르고 있어요. 옷 사는 건 사실 저는 예쁜 거에 더 치중을 두거든요. 근데 저보다 이제 마티가 막 그런 걸 엄청 더 신경 써요. 유기농인 걸 되게 일단 중요시 여기고, 지금 유럽에서는 H&M도 그렇고 보보슈즈도 그렇고 되게 유기농인 게 되게 많아요. 그게 거의 그냥 기본이라고 해야 되나? 애들 옷에는. 마티는 이제 유기농인 것만 따지는 게 아니라 염색을 어떻게 했는지, 어느 나라에서 생산했는지까지 따지거든요. 그걸 이제 다 거친 게 이제 마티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가 독일 거 헤스나투어라는 브랜드인데, 리나 살에 직접적으로 닿는 옷은 헤스나투어 많이 사려고 하고, 몰랐는데 보보슈즈가 이제 made in Spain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은 이제 보보슈즈를 많이 사고 있습니다. 어린이집 한 살 전에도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자리가 없어가지고 형수 그 셋째는 4살까지 가족 목욕을 했습니다. 자리가 워낙 없어가지고 막 미리미리 등록해야 된다는 말이 있거든요. 작년 1월인가 2월에 등록을 했는데 작년 10월에 자리가 난 거예요. 고민하다가 이제 안 들어갔습니다. 학기가 시작한다 그래야 되나? 이제 10월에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올해 10월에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유튜브의 시작은 저의 일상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리나를 낳고 나니 저의 일상이 이제 리나가 된 거죠. 저희 시선이 항상 리나이기 때문에 리나가 메인이 된 거죠. 리나가 유치원 가고 제 시간이 이제 많아지면 리나의 분량이 이제 자연스럽게 줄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티의 이제 성실함은 닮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단호할 땐 단호하거든요. 저는 거절을 잘 못하는 편인데 마티는 거절을 잘해요. 그래서 리나 그런 쪽을 닮았으면 좋겠고, 마티는 근데 생각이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리나가 저처럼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So wie ich gerne sich draußen bewegen. Empathie zum Beispiel, dass man sich auch für andere Menschen interessiert. Von dir musikalisches Talent.
Okay.
아무래도 일하는 거는 이제 독일이 장점이 크죠. 휴가가 이제 1년에 30일이고 또 만약에 초과 근무했으면 그 초과 근무를 모아서 또 휴가를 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맨날 저희 부모님이 마티한테 하는 말이 도대체 일은 언제 하냐 이러는데 아무튼 휴가가 되게 많습니다. 가족 시간 뭐 이런 거. 단점은 이제 병원 가는 거, 뭐 피부과도 몇 달 걸려야 되고 그리고 뭐 산부인과도 그냥 그러니까 엄청 아프지 않고 그냥 뭐 검사를 하려고 그러면 몇 달. 베를린 뭐 대도시에 살면은 안 그리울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요리를 못 하니까 뭐 이제 한국 배달 음식 뭐 이런 게 엄청 그립죠. 여기도 배달 음식이 있긴 한데 거의 피자, 되너, 스시밖에 없어요. 추운데 밖에서 먹는 거 그거는 아직 정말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독일 음식 중에 아직도 안 먹는 게 있는데 Milchreis예요. Milchreis라고 우유랑 쌀이랑 끓여가지고 달게 먹는 거예요. 처음 그러니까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제 제가 아시안이고 하니까 밥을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그걸 해서 바나나랑 초코를 올려서 주는 거예요. 일단 너무 충격적이지 않아요? 밥이랑 초콜릿? 그래서 그거를 먹는데 진짜 너무 맛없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이제 완전 초반 때니까 막 조심스럽잖아요. 이걸 못 먹겠다 말을 못 하겠는 거지. 내가 열심히 해줬는데. 그래서 제가 엄청 깨작깨작깨작 거렸어요. 그 한 마티는 이미 다 먹고도 남았어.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남겼습니다.
Gibt es ja.
Koreanisch Essen.
Koreanisch Essen, 돼지국밥, 산낙지.
아, 산낙지. 저도 처음 마티랑 여행 가서 부산에서 먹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없어가지고 저도 거의 남겼어요. 아마 잘 못하는 집에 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근데 또 순댓국은 먹어요. Und Kultur?
Zum Beispiel, dass Koreaner alles sehr spontan machen im letzten Moment und nicht so viel vorausplanen.
그러니까 마티는 지금 1월인데 이미 올해 그 휴가를 언제 쓸지를 내야 되거든요. 제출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얘네도 막 여행 계획, 여름 휴가 계획 이런 걸 다 미리미리 짜거든요. 우리나라랑 거의 이 정도로 막 미리미리 뭘 하진 않잖아요. 독일에서 학사를 다시 했을 때가 한국 나이 30이었던 것 같아요. 한국인은 제가 나이가 제일 많았지만 오히려 외국인들이 저보다 나이 많았던 친구도 있습니다. 25살에 교환학생 갈 때도 주변에서 너무 늦은 거 아니냐고 그랬어요. 와보니까 전혀 늦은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나이에 대한 생각을 별로 안 했던 것 같아요. 마티가 이제 제의가 들어왔다 아니면은 주재원으로 갈 수 있다 그러면은 살 것 같아요.
둘째 생각은 있긴 있어요. 근데 지금이 이제 딱 저희 마지노선이라 그럴까요? 3살까지는 가정보육을 하고 싶은데 이 상태에서 임신을 한다던가 아이가 더 <laughs> 있다고 상상이 안 돼요. 그래서 만약에 있으면은 리나한테도 짜증내고 마티한테도 짜증내고 좋은 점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 더 있는데요. 리나가 자라 모델로 캐스팅이 되어가지고 저희가 다음 주에 런던을 갑니다. 마티는 이제 1월 초까지 3주를 쉬어가지고 휴가를 내기가 좀 그래가지고 저랑 리나랑 둘이 가요. 한국, 독일 아닌 곳에서 리나랑 단둘이 있으려니까 좀 긴장이 되는데 잘 다녀오겠습니다. 궁금증이 조금이라도 풀리셨길 바라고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